이것보다 더 좋게 만든 건 보지 못했습니다. 국내 최초 활력 충전, 인지력 향상, 침향환 천명삼. 떨어진 활력과 인지력을 동시에 높여주는 환은 이 제품밖에 없습니다. 신체 에너지의 4분의 1을 쓰는 우리의 뇌, 인지력을 높이려면 뇌세포를 꾸준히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제가 30년 동안 환을 제조하면서 침향환에 인지력 보강 성분을 넣은 제품은 국내에 없었습니다. 40, 50대가 되면 기력이 떨어지면서 뇌 기능 저하가 오기 시작하지요. 떨어진 인지력, 기억력을 회복시키기 위해 먹는 뇌세포인 녹용전지와 뇌 활성에 도움을 주는 MMC5를 그대로 담았습니다. 기존에 있던 환들은 원산지를 알 수 없고 침향 함량이 낮거나 하는데 청명삼은 프리미엄 원료만 고함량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가격은 300만원짜리 환에 20분의 1도 안 되니까 이렇게 좋게 만들어도 되냐고 다들 말렸습니다. 함량까지 정직하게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50, 60대들이 부족한 게 뭔지 제가 제일 잘 아니까 원기 회복, 항산화, 스태미나 개선을 위해 기억력, 인지력을 높여주는 녹용전지, 항산화 물질이 인삼보다 배로 많은 홍삼, 면역력을 증가시켜주는 사양 벌꿀까지 유효 성분을 기존 시장에 있는 제품들보다 200% 이상 높은 고함량으로 구성했습니다. 몸에 좋은 성분이 단 1%도 배출되지 않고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천명삼을 실제로 드신 분들 중에서 성적이 많이 상승했다는 수험생, 70대까지 대기업의 임원으로 계셨던 분, 건망증으로 힘들어했던 육아하는 엄마들, 주변 지인의 추천을 받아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기억력, 인지력이 20살 어려진 것 같아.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서 좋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개운하다. 업무를 하면서 집중이 잘 된다. 라며 만족해하고 계십니다. 많은 분들이 천명삼을 드시고 더 건강하길 바라며 제 이름을 걸고 품질과 타협하지 않겠습니다.